아르떼 뮤지엄은 디지털 미디어 아트 기업 디스트릭트가 만든 몰입형 미디어 아트 전시관입니다. 이곳에서 관람객은 예술 속을 직접 걸어가며 빛과 소리, 그리고 공간이 만들어내는 새로운 감각의 경험을 마주합니다. 디스트릭트는 예술적 상상력과 디지털 기술을 결합하여 공간 그 자체를 하나의 작품으로 만들어내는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그룹입니다. 서울과 제주를 비롯해 홍콩, 두바이 등 전 세계 주요 도시에서 기술과 예술의 경계를 허무는 미디어 아트 프로젝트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예술의 경험 뒤에는 콘텐츠를 정확하고 안정적으로 전송하기 위한 에이텐의 기술이 함께합니다.
아르떼 뮤지엄은 초고해상도 컨텐츠를 완벽하게 구현해야 하는 공간인데요. 에이텐의 브이 일팔사삼은 하나의 장비로 송신과 수신이 모두 가능해 설치가 정말 간편하고 True 포케이 신호를 delay 없이 백 미터까지 전송할 수 있어서 저희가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에이텐코리아 기술지원팀의 신속한 support가 있어서 프로젝트 전체 진행이 굉장히 원활했습니다. 다시 한번 에이텐 코리아에 감사 인사드립니다.
제어실 영상 소스는 전시장 프로젝터의 HDBaseT 포트 유무에 따라 브이이 일팔사삼과 이엘 이구삼삼공 또는 브이이 팔일일로 연결됩니다.